위클리 분들하고 제 인터뷰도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저씨가 왔다고 또 싫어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제가 이제 좀 도와드릴 게 있을 것 같아요. 안경 뭐 피팅도 좀 진행을 해야 되고. 아싸 아이돌. 가끔 이제 이 직업 하다 보면 연예인 뭐 실제로 보는 이게 되게 오, 연예인 한번 가까이 가볼까요? 오, 신기해, 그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너무 이쁜데?
감사합니다. 제가 다비치 렌즈를 껴서 더 예뻐 보이는 걸 수도 있어요.
네, 네. 오, 그래요? 자주 듣죠, 이쁘다고?
그쵸?
<laughs>
제가 오늘 다비치랑 첫 광고를 찍으면서 또 새롭게 뮤비 형식으로 광고를 찍는데 굉장히 영광이고 지금 너무 행복해요.
네. 네. 아, 나 이 월급 받고 일하기 너무 잘한 것 같아.
<laughs> 여러분 다비치로 오세요.
<laughs> 어서 오세요. 자, 그럼 또 이야기 한번 잠깐 해볼게요. 오, 지금 혹시 뭐 하고 계세요? 응.
지금은 촬영 준비하고 있어서 대기 중입니다.
네, 네. 예, 안 힘들어요. 아침부터 되게 일찍 준비하시는 것 같은데.
촬영 중간중간에 되게 재미있게 저희가 진짜 파티하는 장면 찍고 해가지고 멤버들이랑 노는 기분이 들어서 너무 재밌습니다.
지금 보니까 무대가 뭐 되게 여러 개가 있는데 여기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데가 혹시 있어요?
저는 지금 여기 가장 hot place인 사람이 가장 많은 이 방인데요.
음.
포스터나 요즘 유행하는 하이틴 느낌이라서 이 방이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짬이 잠깐 있어서 다른 멤버분하고도 이야기 잠깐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데일리 분들을 위해서 폴라로이드와 저희 예쁜 사진들을 많이 찍었는데요. 세트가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런 하이틴 감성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아까 보니까 저 강아지?
네.
고양이? 응, 고양이 좋아하세요?
고양이, 네. 제가 고양이를 키우거든요. 근데
고양이 소개 한번 해주세요.
저희 집 고양이 효비와 너무 닮아가지고 같이 사진을 찍었어요.
아까 뮤비 촬영할 때 저 쓰셨던 소품이거든요. 안에 뭐가 있는지 내용이 되게 궁금해서 한번 좀 여쭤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실 아까 이게 소품이 되게 궁금했어요.
예.
이게 나왔는데 안에 내용이 뭐 써진 거예요, 이거?
아. 저도 사실 저쪽에서 노는 멤버였어서 지금 처음 봤는데 매력에 빠져서 이렇게 바로 활용을 해봤는데 어떻게 여는지를 모르겠네.
네. 네. 잠겼네.
안에 약간 달력같이 다이어리 같은 느낌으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조금 탐이 나는 것 같은.
이런 거 좋아하세요?
조금 매력 있게 느껴지긴 합니다. 제가 원래 다이어리를 절대 안 써서 이런 제품들 잘 안 보는데 요렇게 털 복숭복숭하다? 매력 있죠.
오늘 여기 스테이지가 여러 군데 있는데 여기 여러 컨셉 중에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으세요?
저는 음악을 하는 사람이니까 저쪽 피아노 있는 존과 그리고 근데 전체적으로 너무 예쁘게 꾸며주셔가지고 모든 감독님들께 정말 감사와 경의를 표하고요.
오, 음악.
이런 방에서 산다? 저는 매일 일어나면서 오늘도 좋은 아침 하면서 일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방에 뭐 더 설명 필요할까요? 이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기서 자면은 꿈도 좋은 꿈만 꿀 것 같아요. 재밌었던 씬은 재희 씨랑 저기서 같이 끝말잇기도 하고 그때 풍선으로 막 놀다가 풍선 이렇게 위로 올려보내가지고 그때 이후로 풍선을 못 보긴 했는데 약간 그런 식으로 진짜로 찐으로 놀아가지고 재미도 있었는데 저희가 되게 좋아하는 감독님과 이번에 또 한 번 함께 할 수 있게 돼가지고 애프터스쿨 뮤직비디오에서도 함께 했었던 감독님이시거든요. 이번 거 됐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다비치와 함께 하니까 믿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참, 또 우리 또 오너께서도 미션을 주셨거든. 이게 요번에 우리 새로 나온 비스포크라는 안경이에요. 비빈 비스포크라고 하는 모델인데, 이게 전면에 있는 색상, 그리고 다리 색상, 그리고 뭐 길이, 크기 뭐 이런 걸 이제 그야말로 얼굴에 맞게 주문해서 이제 만드는 게 가능한 그런 안경테예요. 근데 우리 이제 오너께서 요거를 이제 위클리 멤버한테 한번 씌워보는 미션을 주셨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될란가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한번 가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야, 근데 이게 사이즈가 이게 들어가? 응? 내 얼굴에 이거 안 들어가는 사이즈인데. 오늘 이거 씌우는 분이 조아라는 분한테 씌우라고 그러는데
나이를 계산해보니까 조금 일찍 제가 결혼했으니까 제 딸뻘, 예, 딸뻘.
갑자기 서글프네요. 딸뻘이라 그러니까.
화이팅!
얼굴 너무 작으시다. 아까 저는 얼굴에 해보니까 안경이 안 들어가던데, 이 안경이.
아닙니다.
긴장해가지고 <laughs> 아, 막 손이 막 떨려가지고 조정이 안 될라 그러네. 자, 이제 이대로 한번 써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쓰시고 저 손가락 한번 좀 봐주시고 좀 보시고, 잠깐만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 긴장 잘 안 하는데 어우, 좀 너무 긴장했던 것 같아요. 손도 좀 떨리는 것 같고. 손 안 씻을 겁니다. 혹시 그러면 이 방 안에서 one pick
5분 정도 MC를 맡은.